여러분, 포페이팅이 financial skill이라는 것 정도는 여러분 아시죠? 예. 국제무역사 시험에 빈번히 출제되는 finance, 어, financial 어, skill에는 뭐가 있죠? Factoring과 포페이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포페이팅인데요. 포페이팅 하면 여러분 특징이 뭘까요? 상환 청구를 하지 않는 조건으로 매입하는 것이고요. 거래 대상은 아발 디에이와 일반 디에이는 포페이팅 대상이 되지 않고요. 추심은행이 approval한 그 아발 디에이와 유선스 엘씨가 인수통보 이후에 개설은행 인수통보 또는 추심은행의 아발이 도착한 이후에 포페이팅이 계약이 완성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포페이팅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인데요. 자, 얼른 보니까 답 찾기가 쉽지가 않네요. 예, 근데 답이 보이네요. 어, 할인율이 국가나 은행의 신용도에 또는 결제 기간에 따라 할인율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게 포페이팅과 일반 네고의 차이점이거든요. 일반 매입 환가료의 그 요율은 어, 이렇게 차등화 두지를 않죠. 자, 그래서 일 번이 잘못된 거는 포페이팅을 한다고 그래서 개설은행한테 따로 승인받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일 번 문제는 엘씨 포페이팅을 말하는 거죠. 유산스 엘씨 포페이팅은 어, 개설은행의 승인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수익자가 포페이팅 해주세요라고 포페이트한테 요구를 하게 되면 그 매입은행이 독자적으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디피는 포페이팅 대상이 되지 않아요. 디에이나 유선스처럼 어, 기간이 있는, 원래는 이제 장기 채권만을 포페이팅 대상으로 했으나 최근에는 이제 단기도 어, 하는 경우도 있기는 있지만 보통 이제 일 년 이하의 단기 거래 중이 아니라 장기 채권을 대상으로 합니다. 여기 일 년 이하 거래 중이라고만 했기 때문에 잘못된 거죠. 예. 그러니까 일 년 이상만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요. 일 년 이하, 이하만 한다는 의미죠, 이거는. 그러니까 잘못된 거죠. 원래 포페이팅은 단기, 장기만 했어요. 장기. 보통 이 년이 넘는 거. 이런 거를 주로 대상으로 했지만 최근에는 뭐 삼 개월짜리, 육 개월짜리도 하기는 하는데 여기 잘못된 거 뭘까요? 일 년 이하의 단기 채권 중이라고 못 박으면 안 되겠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